10번 문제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처음으로 배열을 사용하죠. 그리고 이제 랜덤 함수를 사용해서 이렇게 10개의 랜덤 값을 만들어서 배열에 집어넣고 평균, 최소, 최대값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9번 문제까지 우리가 C샵으로 C++ 프로그램을 바꿔봤는데, 물론 입출력 문장 같이 일부 문법이 좀 다른 경우는 있지만 크게 다르지 않아요. 특히 if문이나 반복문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배열 사용하는 방법이 많이 다른데요. C나 C++에서는 이제 이렇게 선언을 했죠. int a10. 그러면 이제 a0부터 a9까지 각각 사용할 수 있는 10개의 데이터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런데 이제 배열을 C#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배열을 C#에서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C++에서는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C#에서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굉장히 모양이 달라졌죠. Int 배열 a는 new int 10 이렇게 써줍니다. 이거 뭐 이렇게 복잡해졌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쓰는 대신에 이렇게 써줘야지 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클래스를 사용을 하게 되면 클래스의 객체를 만드는 방법이 new라는 키워드를 쓰는데 그것과 통일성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아무튼 배열의 선언은 좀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죠. 우리가 C샵으로 프로그램 하려면 만들어진 문법을 따를 수밖에 없는데, 배열이라는 개념이나 사용법은 똑같지만 표기법이 달라졌어요. 어떻게? Int 배열 a는 new int 10 이렇게 쓰는 게 C#의 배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초기화 시킬 때는 C++에서도 초기화 시킬 수 있었는데, 초기화 시킬 때는 int 배열 a는 1, 2, 3 이렇게 초기화 시킬 수 있습니다. C++에서는 초기화를 어떻게 시킬 수 있냐면 int A 배열은 1, 2, 3 이렇게 쓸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기에 뭐 10이라고 써줘도 되지만 요게 없이도 쓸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거랑 비슷하게 int 배열 a는 1, 2, 3 이렇게 쓸 수도 있다. 기본 포맷은 이거예요. Int 배열 a는 new int 10. 그러니까 요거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배열에 대한 부분서부터는 사실은 문제 다 훨씬 더 복잡한 문제도 풀 수가 있고 또 중요합니다, 배열이. 그래서 교과서 57, 8, 9장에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해놨는데요. 꼭 한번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for each 반복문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for문, while문, do while문 이 세 개가 옛날 C 언어서부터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반복문이었는데 for each라는 반복문이 사용이 됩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는 for each는 배열의 개수를 몰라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배열을 사용하는 문제를 풀 때는 for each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문법은 이렇게 생겼어요. for each var in a. 그러니까 a 배열의, 여기서 이제 a는 배열이라고 생각을 하죠. 나중에는 이제 a가 뭐 리스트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될 수 있는데 일단 우리가 지금 배운 건 배열밖에 없으니까 배열 안에 있는 변수 i 각각에 대해서 이런 뜻입니다. 배열 안에 있는 변수 i, 변수라기보다 값 i라고 얘기를 하죠. 값 i 각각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배열을 이렇게 선언했다면 얘는 int가 되는 거죠. var는 int인데 이게 int다, double이다, 뭐 string이다 이런 걸 구분하지 않고 그냥 var라고 쓰면 자기가 알아서 그 변수의 타입은 알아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for each 안에서는 var라는 키워드를 사용하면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r each var i in a라는 스타일의 프로그램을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랜덤을 쓸 수 있어야 되는데 랜덤은 <clears throat> 랜덤은 C, C++에서는 srand와 rand라는 함수를 썼었는데 여기도 랜덤 함수 사용하는 방법이 비슷하지만 문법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랜덤을 사용하려면 일단 랜덤 클래스의 객체 R, 객체 하나를 선언을 해 주어야 합니다. 랜덤 클래스의 객체 R이라는 뜻입니다. Random R은 new random. 우리가 아직 클래스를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 랜덤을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써야 한다라는 거를 일단 외워두죠. Random R은 new random 이렇게 쓰면 그 다음서부터 r.next 라는 이 클래스에 있는 멤버 함수인데 그 멤버 함수를 쓸 때마다 랜덤 값이 하나씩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초기화 seed, 랜덤 시드를 초기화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자동으로 랜덤 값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초기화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랜덤을 하나 선언해 놓고 그 랜덤 객체 점 next 또는 next 다음에 어떤 숫자를 써주면 0서부터 그 사이 100보다 작은 숫자까지의 랜덤 값을 만들어 주고요. <clears throat> 랜덤 값을 이렇게 두 개 써줄 수도 있어요. 1,7 하면 1, 2, 3, 4, 5, 6까지 7보다 작은 정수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주사위 게임을 만들겠다 그러면 랜덤 값을 이렇게 써주면 랜덤 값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이 10번 문제를 풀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는 C, C++하고 다른 C샵의 고유한 문법이 갑자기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각각 교과서를 통해서 57장에서부터 61장 한번 보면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기 바랍니다. 일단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C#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랜덤을 사용하기 위해서 랜덤 객체를 하나 만든다 그랬죠? Random R은 new random이라고 쓰고요. 그럼 이제서부터 r.next를 사용할 수 있어요. 배열을 사용하는데 배열을 int 배열 a라고 하죠. A는 new int 10개짜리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10개짜리 배열에 랜덤 값을 저장한 다음에 거기에서부터 이제 우리가 값을 계산을 해보죠. For int i는 0부터 10개, 10개를 만드는 겁니다. 10개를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네요. 배열의 사용 방법. ai는 그럼 a0서부터 a9까지죠. ai는 r.next 이렇게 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0에서 99 사이의 값을 만들겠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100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랜덤 값이 0에서 99 사이. 그래서 사실은 랜덤 사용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우리가 뭐 random seed 만들 필요도 없고 그래서 그냥 r.next라고 써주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정말 제대로 랜덤 값이 만들었는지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For int i는 0부터 10까지 i++ 에서 w에서 ai를 출력을 해보자. 자, 여기까지만 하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랬더니 44, 5, 29 해가지고 랜덤 값이 만들어졌죠. 한번 더 실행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아까랑 다르게 또 랜덤 값이 10개 만들어져서 출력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초기화 random seed 설정할 필요 없이 그냥 랜덤을 객체 하나 만들어서 r.next 하면은 바로 사용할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뭘 하려고 하냐면 여기서 for each 문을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For each 문이라는 거를 C샵에서 많이 쓰는데 for each var x라고 할까요? In a 이렇게 써주면 in입니다. In a. 그러면 a 배열에 있는 각각의 값 x에 대해서 이런 뜻이거든요. 이렇게 써주고 cw a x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요게 x니까 이렇게 써주면 자, 얘를 코멘트로 막아버리고 이렇게 해도 출력이 된다. 똑같이 10개의 값을 출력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렇게 쓰는 거하고 이렇게 쓰는 거하고 이게 더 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for each 문은 배열을 쓸 때는 for each 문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배열의 저장까지는 했고 평균, 최소, 최대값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그랬죠. 평균, 최소, 최대값을 계산. 이거는 이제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단 sum을 하나 계산을 할게요. sum은 0. Sum을 계산해서 나눠주면 평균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최소값, min 값은 a의 첫 번째 값을 min 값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Max 값도 a의 첫 번째 요소 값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for each 해볼까요? For each var x in a에 대해서 뭘 하냐면 일단 각각의 값을 sum에다 더해준다. 더해주고 if x 그 값이 min보다도 작다. Min보다도 작으면은 이제 min이 새로운 min 값이 되는 거죠. Min은 x가 된다. 그 다음에 if x가 max보다도 크다. 그럼 이제 max는 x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 이제 여기 이 for each 문을 사용을 하면 for 문을 사용했을 때 이 인덱스를 사용하는 것보다 좀 편리해요. 그래서 for each 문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For 문을 그냥 사용을 해도 되고 for each 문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평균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평균은 sum 나누기 10.0이죠. 10개니까. 그 다음에 최소 값은 뭐냐면 min 값이고 최대값은 0입니다. 여기 0입니다. 0. 최대값은 max다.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을 한번 출력을 해봤고, 이건 이제 테스트용으로 출력을 해본 거고, 평균, 최소, 최대값 계산하는 거는 요 for문에서 처리한다. 그래서 요 초기화를 첫 번째 요소로 해준다는 거 꼭 기억을 하세요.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평균, 이게 뭐 평균이 틀렸네요. 평균이 틀렸습니다. 아, 여기가 틀렸군요. 평균 sum plus equal 0이라고 썼네요. sum plus equal x라고 써야 되죠. x. <clears throat> 그래서 하면 평균이 52.1이고 최소값은 18이고 최대값은 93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지금 우리가 이 10번 문제에서 우리 굉장히 중요한 문제네요. 배열을 공부를 했고 랜덤을 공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샵에서 많이 사용하는 for each문 이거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배열, for each문, 랜덤 사용하는 방법 이거를 우리가 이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한 두세 번 똑같은 프로그램 짜보고 자기 걸로 익히기 바랍니다.